검찰개혁에 저항하는 내부 목소리가 계속 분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입장 지금 어떻습니까?
저희 검찰에서 검찰 개혁을 반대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지금 차장님 입장만 묻습니다. 그렇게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것 아니다는 그런 얘기입니까?
예, 저희들도 검찰이 나아 좋은 방향으로 개혁은 돼야 된다는 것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검찰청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이 자리에서 한번 말씀을 해 주십시오.
예, 저희 검찰들도 검찰이 국민을 위한 검찰로 거듭나야 된다는 공감은 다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검찰 제도 개혁에서 저희들도 어느 방향이 국민 입장에 다가가는 것인지는 계속 또 저희들 나름대로 의견을 모으고 심도 있게 어, 검토도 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자. 이게 위헌입니까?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공감합니다.
공감하지요?
예, 예.
위헌 아니지요?
예.
공소청, 기소청 이렇게 하고, 그러면 수사는 분리했으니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에서 아주 강력, 강도 있게 범죄자들 잡자. 이런데 이게 위헌입니까? 아니지요?
예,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는 저희들 위헌이라고 말씀드린 바는.